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임팩트 때 조금 더 클럽을 잘 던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연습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임팩트 때 클럽을 던지는 것 모두들의 로망이죠. 이 임팩트 때 클럽이 잘 던져지게 하기 위해서는 오른손도 당연히 힘을 쓰기 쫙 뿌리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역할을 하지만 이 왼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왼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왼손이 중요한 이유는요. 어쨌든 이 클럽을 리드를 해 나갈 수 있는 손이 왼손이기 때문에 오늘 좀 왼손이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왼손이 올바르게 리드가 되거나 올바른 본인이 해야 되는 일을 하지 않게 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거죠. 캐스팅, 뭐 scooping, 뭐 chickening, 뭐 이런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당연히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던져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왼손이 제 역할을 하고 있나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일단 어떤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해볼 거냐면요. 백스윙을 크게 안 들고요. 자, 그냥 우리 takeaway 하는 건데 takeaway보다 조금 더 몸이 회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조금만 더 손목만 조금 꺾어놓고 좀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볼 거예요. 공을 칠 건데 한번 공을 쳐보세요. 여러분들도 한번 쳐보세요. 공을 쳐봤을 때 내 손의 포지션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제가 한번 쳐볼까요? 자, takeaway 느낌인데 takeaway 할 때는 그래도 손이 조금 더 이렇게 진행이 되잖아요. 오른쪽 바깥쪽으로. 네, 이번에 조금 그냥 바로 제자리에서 꺾는 느낌으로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공을 빵 칩니다. 저는 지금 곧잘 맞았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제가 한 포지션은 굉장히 올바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올바르게 안 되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되냐 하냐면 여기서 자, 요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자, 이렇게 나오거나 분명히 아까 제가 처음에 했던 모습과는 어떤 분명한 차이가 보이실 거예요. 자, 다시 자, 여기서 공을 빵 칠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왼손 한 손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제가 한 포지션은요, 얘가 진행을 할 때 이렇게 왼쪽 팔꿈치를 기점으로 로테이션이 되면서 던져진 거예요. 이게 던져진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첫 번째 거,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렸다는 거는 왼쪽이 막히면서 올라가진 거. 이건 던져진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되는 동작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보여드렸던 거는 뺀 거예요. 이렇게. 이건 던져진 게 아니죠. 그래서 어떻게 던질 거냐? 내 팔꿈치 그리고 내 손을 기점으로 헤드가 착 보내지는 게 이게 던져지는 거예요. 이게 던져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접히고 얘가 접히면서 착 보내줘야 이게 헤드가 던져졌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연습을 좀 해보실 때 좀 느낌이 잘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한 손으로만 이렇게 해보셔도 돼요. 그래서 내 손등이 이렇게 로테이션이 좀 됐는지, 내 손의 위치가 너무 몸 중앙 쪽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다시 여기서 공을 빵 돌아갔죠. 분명히 돌아간 동작이죠. 그죠? 네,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클럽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공을 던져볼 거예요. 공을 이렇게. 이렇게. 부메랑을 던지는 거 있죠? 제가 예전에도 부메랑을 던져라 이런 이야기들을 설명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내가 빼치시는 분들은 손 동작이 이렇게 되면서 이걸 아예 던질 수가 없어요. 그죠? 공을. 그죠? 근데 만약에 또 왼쪽에 막히시는 분들도 이거 던지면 손목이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던지는 동작이 아니죠. 그래서 내가 부메랑을 던지는 느낌으로 공을 이렇게 던져줘야 이게 실제로 클럽을 던지는 느낌이라고 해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제가 임팩트 때 좀 던지는 그런 연습 방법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 공을 던지는 거, 그다음에 클럽을 짧게 잡아놓고 여기서 헤드를 이렇게 치는 거. 근데 그게 사실 해보시면요, 생각보다 적정 타이밍에 이게 촥 맞는 게 쉽지가 않으세요. 잘 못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자꾸 이제 연습을 해보시고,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로 몸이 같이 회전이 돼야 되는 거는 다 잊지 않으셨죠? 네, 그렇게 해보시고, 아, 이게 진짜 던져지는구나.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잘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막히고 당기고 이건 던지는 게 아니죠. 실제로 내가 클럽 헤드를 이렇게 보내줘야 돼요. 던져야 돼요. 그래서 부메랑 던지는 이미지, 공을 던지는 이미지로 연습 한번 해보시고 임팩트 때 클럽을 던지는 좀 멋있는 스윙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